여러분, 소프트웨어 개발하다 보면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어? 이 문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예전에도 풀었던 거 아닌가 하고요. 맞아요. 오늘은 바로 그런 자꾸 반복되는 문제들을 아주 우아하게 해결하는 비법, 바로 소프트웨어 디자인 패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 진짜 많은 개발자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열심히 코드를 짜서 문제를 해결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 예전에도 거의 똑같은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스치는 거죠. 뭐랄까, 매번 바퀴를 새로 발명하고 있는 그런 기분? 네, 바로 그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느낌을 해결해줄 열쇠가 있어요. 바로 요리책입니다. 갑자기 웬 요리책이냐고요? 프로그래머를 위한 요리책이라고 생각하면 딱 맞아요. 이미 수많은 선배 개발자들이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게 최고더라 하고 검증해 놓은 그런 비법들을 싹 모아놓은 거죠. 바로 이 요리책 비유가 핵심을 꿰뚫고 있어요. 디자인 패턴이라는 게 뭐냐면 매번 처음부터 이건 어떻게 풀어야 하지 하고 머리를 싸매는 대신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검증한 최고의 레시피를 딱 보고 따라해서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그런 방식인 거죠.
자, 그럼 이 프로그래머의 요리책, 그러니까 디자인 패턴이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 핵심 개념부터 한번 명확하게 짚고 넘어와 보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디자인 패턴은요, 우리가 바로 복사해서 붙여넣을 수 있는 그런 완성된 코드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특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아이디어 또는 전략 같은 거죠. 일종의 청사진 아니면 템플릿이라고 이해하시면 정확합니다.
그럼 이 템플릿, 이 청사진은 도대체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그 구조를 들여다봐야 하는데요. 모든 디자인 패턴에는 공통적으로 세 가지 필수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 패턴을 언제 써야 하는지, 즉 맥락. 둘째, 그래서 해결하려는 게 뭔지 구체적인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에 대한 일반적인 해결책. 이 세 가지가 딱 맞아떨어질 때 하나의 완성된 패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대단한 아이디어들을 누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했을까요? 오늘날 우리가 디자인 패턴을 이렇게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건 다 이분들 덕분인데요. 그 역사적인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4명의 패거리라는 뜻의 Gang of Four, 줄여서 GoF라고 불리는 4명의 저자들입니다. 이분들이 1994년에 쓴 책이 있는데 이게 바로 디자인 패턴계의 바이블이 된 거죠.
이 책 덕분에 전 세계 개발자들이 "아, 그거" 하면 다 통하는 그런 강력한 공동의 언어를 갖게 된 겁니다.
이 고어F가 23가지나 되는 패턴들을 그냥 나열만 한 게 아니에요. 이걸 잘 들여다보니까 목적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 그룹으로 딱 나눌 수 있겠다는 걸 발견한 거죠. 이게 패턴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생성 패턴, creational 패턴입니다. 이름에서 감이 오시죠? 말 그대로 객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패턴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에서는 A라는 객체를, 다른 상황에서는 B라는 객체를 만들어야 할 때 이걸 if else 문으로 복잡하게 떡칠하는 대신 훨씬 더 유연하고 깔끔하게 처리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두 번째는 구조 패턴, structural 패턴입니다. 이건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는 것과 같아요. 작은 클래스나 객체들을 하나하나 엮어서 더 크고 더 유용한 구조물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서로 말이 안 통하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가 다른 클래스들을 중간에 어댑터 같은 걸 두어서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기술, 이런 게 바로 구조 패턴에 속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행동 패턴, behavioral 패턴입니다. 이건 객체들 사이의 커뮤니케이션과 책임 분배에 관한 거예요. 객체들이 서로 어떻게 효과적으로 대화하고 누가 어떤 일을 할지 역할을 나누는 방법에 대한 패턴들이죠. 마치 우리 팀원들이 프로젝트 할 때 역할 분담하고 소통 규칙 정하는 거랑 정말 비슷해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표가 바로 고프가 정리한 23개의 모든 패턴입니다. 방금 우리가 살펴본 생성, 구조, 행동 이 세 가지 카테고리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클래스 패턴, 객체 패턴으로 또 나뉘는데요. 이건 상속을 쓰느냐, 객체 조합을 쓰느냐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시스템 전체에 딱 하나만 존재하는 객체를 만드는 singleton 패턴, 그리고 어떤 객체의 상태가 바뀌면 관련된 다른 객체들한테 "나 바뀌었어" 하고 자동으로 알려주는 옵저버 패턴 같은 유명한 녀석들이 전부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디자인 패턴이 뭔지 또 어떤 종류가 있는지 쭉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걸 왜 알아야 하죠? 왜 써야 하죠? 하는 근본적인 질문이 남죠. 도대체 이 패턴들이 왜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건지 그 핵심적인 이유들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공통의 언어가 생긴다는 거예요. 팀회의 때 복잡한 구조를 말로 길게 설명하는 대신 "여기 옵저버 패턴 적용하죠? 이 한마디면 모두가 같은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정말 효율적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써보고 검증한 해결책이니까 당연히 시간도 절약되고 버그도 줄어들겠죠. 결국 코드는 더 유연해지고 유지보수도 쉬워집니다. 한마디로 더 좋은 소프트웨어를 더 빠르게 만드는 최고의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디자인 패턴의 세계를 탐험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지도를 한 장 얻었습니다. 이제 이 지도를 들고 직접 탐험을 떠나는 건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풀고 있는 문제 혹시 이 지도에 있는 패턴 중 하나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가장 먼저 탐험해보고 싶은 패턴은 무엇인가요? 이 지도를 펼쳐 여러분의 코드에 적용해보는 그 순간, 분명 개발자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